안녕하세요. 12월 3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동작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흑석동 아크로리버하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3.7억보다 24.08% 저렴한 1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상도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48억보다 21.48% 저렴한 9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당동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28억보다 19.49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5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대방동 우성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1억보다 19.05% 저렴한 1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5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래미안상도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46억보다 18.77% 저렴한 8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대방동 보라매나 산스위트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9.04억보다 18.59% 저렴한 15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대방동 현진에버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63억보다 17.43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래미안상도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66억보다 17.34% 저렴한 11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상도래미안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33억보다 17.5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당동 사당우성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93억보다 16.77% 저렴한 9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당동 사당 롯데캐슬 골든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03억보다 16.65% 저렴한 9.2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흑석동 흑석한강센트레빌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7.8억보다 16.29% 저렴한 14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상도 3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억보다 16.28% 저렴한 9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래미안상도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66억보다 15.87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경양렉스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69억보다 15.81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경양렉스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69억보다 15.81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흑석동 아크로리버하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3.7억보다 15.64% 저렴한 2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대방동 보라매현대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억보다 15.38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래미안상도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67억보다 15.2% 저렴한 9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방동 대방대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56억보다 14.43% 저렴한 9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래미안상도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67억보다 14.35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상도역 롯데캐슬파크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억보다 14.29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작동 이수힐스테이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6.33억보다 14.29% 저렴한 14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대방동 우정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5억보다 14.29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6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당동 신동아 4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49억보다 14.21% 저렴한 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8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방동 대방현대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03억보다 13.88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대방동 현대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01억보다 13.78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작동 동작금강 KCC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15억보다 13.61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대방동 동작쌍떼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1억보다 13.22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대방동 동작쌍떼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1억보다 13.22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